우리 이 부장님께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마음과 부처와는 똑같습니다. 우리 마음도 우리 마음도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은 좀 분명히 좀 살아있으니까 이제 지금 생명이 있는 것인데, 이 마음도 역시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단 말입니다. 분명히 있지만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고, 또는 부처님도 역시 석가모니 부처님은 모양을 놔두신 부처님인 것이지, 참다운 부처님은 법신불, 이른바 불성인데, 그 부처님도 역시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단 말입니다. 우리가 나다 하다, 내가 김아무개다 박아무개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잘 몰라서 그럽니다. 비록 김아무개한테 있는 마음이나 또는 박아무개한테 있는 그런 마음이나 원래 모양이 똑같이 모양이 없기 때문에 그 마음은 그 법신 부처님 불성과 똑같이 우주에 충만해 있습니다. 모양이 있고 물질이 돼야 이제 한계가 있고, 크다 작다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구분해서 말할 수가 있는 것인데, 모양이 없는 것은 구분해 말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어느 누구의 마음이든지 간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주에 충만해 있고 동시에 그것이 바로 불성이기 때문에 만 공덕이 갖추고 있습니다. 능력도 자비도 지혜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폐균을 이길 수 있는 힘도 또는 나병의 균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도 다 갖추고 있단 말입니다. 그건 하물며 하찮은 돈 좀 버는 것이라든가 감투를 쓰는 것이라든가 그런 것은 뭐 문제 될 것이 없지요. 그러나 그런 데다가 우리 마음을 잘못 써버리면 그때는 우리가 이제 정말로 가야 될 우리 고향길을 더디게 가게 되는 것이고, 또는 그 눈에 보이는 그런 <clears throat> 재물이라든가 또는 명예라든가 이제 그런 것에 우리 마음이 집착이 되어버리면 그때는 우리가 정작 해야 될 일은 못하는 것이고 이제 우리 업만 짓는 우리 그런 것이다가 이제 우리 생명을 낭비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고 또 명예롭게 살고 재물도 있어야 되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소중하나 설사 명예를 구하고 돈을 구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마음 자세는 항시 부처님 가르침대로 성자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다 따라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결정적인 단계에 이르러서는 몽땅 모두가 다 부처님 가르침만 따르는 쪽으로 우리 생명의 길을 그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쪽으로 회향해야 한다.
성불로 회향하고 또는 정말로 참 극락세계에 가는 극락으로 회향하고 그것이 우리 인간이 가진 기본적인 도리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분에서 말씀드릴 것은 아까도 이렇게 말씀드렸으나 우리가 부처님 명호를 외운다 하더라도 소리내서 그 부분 때는 소리 안 내더라도 그 생각에 염불을 하려고 않더라도 저절로 나오는 정도로 한번 들어오면 불령이니라 생각하지 않더라도 저절로 생각이 나온단 말입니다. 오랫동안 한 사람들은 <clears throat> 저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화두 공원에 그래도 오랫동안 들다 보면 결국은 아, 불도일 거다. 화두를 안 들어도 그것들은 저절로 화두가 들려진단 말입니다. 공부가 그렇게 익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익어져야 그래야 이제 애군을 이긴단 말입니다. 병고도 이기고 그것들 애군을 이깁니다. 이런 거면 우리 마음이란 것이 본래 불성이기 때문에 만능의 자유란 말입니다. 만능의 자유이기 때문에 재수나 운수나 그거의 사실은 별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로 이제 다 규율해서 말입니다. 그쪽으로 하시면은 집안 식구도 다 그런 쪽으로 같이 온 가족이 합심해서 하나의 그런 부처님 명으로 기독교인의 집안에 가서 하느님 부르고 뭐 다른 님 부르고 이제 그런 일이 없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지금 20억 수가 있고 있는 것은 그 신앙이 단순 소박하단 말입니다. 불교는 너무나 다양해서 갖다가 이제 복잡하니까 이제 이럴까 저럴까 다 헤맨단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가장 말씀을 많이 했고 또 극락세계의 교주고 또 내 마음의 내 본 주인공짜리 또 이름이고 말입니다. 전체 우주 이름인 것이고 그러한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불로 해서 통일을 그렇게 나가십시다. 그것이 굉장히 우리한테 참 중요합니다.
강지 무기사 가면 말입니다. 무기사 가면 이제 성중 내영도라 이렇게 성자 갖다가 우리가 죽어지면은 극락세계에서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성중들이 맞이하는 영접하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성중이라 이제 성중을 갖다가 이제 성품 그 성성자 이제 무리중자 말입니다. 성이 무리가 갖다가 내영도라 올대자 또는 말정자 말입니다. 우리 죽을 때 갖다가 성중이 와서 그때 우리를 마중한단 말입니다. 부처님이나 또는 보살들이 그때 우리를 영접합니다. 우리는 이것도 역시 의심들을 많이 합니다만 분명히 우리를 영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닦아서 말입니다. 우리 영혼이 그때는 가벼워서 초승을 뜨는 그때는 이제 그 성중이 우리를 영접한단 말입니다. 그림 가운데도 그 성경 내용도 보면 갖다가 이제 25보살이다.
아미타 부처님이 갖다가 이제 관음보살을 비롯해서 25 보살을 데리고 와서 그때는 이제 영혼을 이렇게 이제 영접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갖다가 연화대 태워서 그때는 극락세계로 이렇게 이제 이끌어간단 말입니다. 이 법문은 법조스님이라. 이분은 중국 당나라 때뿐인데 이분은 갖다가 이제 그냥 살아서 산 그냥 생시에 그냥 이렇게 극락세계를 본 이분은 본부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처님 세계를 갖다 본단 말입니다. 극락은 예내야 부처님 세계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하셨잖아요. 부처님 눈에서 보는, 불안도 보는 그런 안목이 다 이것이 극락세계인 것입니다. 우리 중생은 그와 같이 못 본단 말입니다. 서방정토 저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바라만 보면 사실 이 자리가 바로 극락세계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닦아서 맑아지면 그때는 그냥 그 영혼의 세계, 죽지 않은 세계에서 그냥 각 성경이 와서 우리를 이렇게 이제 맞이해 간단 말입니다. 이것은 그러한 경계를 지금 말씀한 것입니다. 일체 회심 향안락이라, 이것은 안락세계, 극락세계나 안락세계는 똑같은 뜻입니다. 안락세계 말입니다. 일체 회심이라, 우리 선이나 모두를 갖다가 우리 하는 그런 수행을 모두를 다 이제 극락세계 우리가 다 회향시킨다는 것이 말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 모실 때나 회향을 시킵니까? 회향 갖다가 이제 어느 쪽으로 이제 우리의 모든 공덕을 다 거기에 이제 다 경주시킨단 말입니다. 말하자면. 일체 회심 향안락이라, 우리의 모든 그런 공덕을 다 이제 안락세계, 극락세계에 우리가 회향시킨단 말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우리가 성불하겠다 하는 성불을 이룬 것이나 똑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즉시 진금 공덕심이란 말입니다. 안락세계에 갔다가 이제 안락세계의 진금 공덕심이다. 우리가 불경 보면은 부처님의 그런 금색심, 진금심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건 광명심 말입니다. 사실 부처님은 법신불은 이런 사람 같은 모양이 아닌 것입니다. 법신불은 사실은 천지에 간격도 못하고 충만해 있는 하나의 참 긴 금색이 그것이 광명이란 말입니다. 물리적인 이런 광명이 아니라 신부살령, 정말 부사의 광명이라 신비부살령 그런 광명의 생명, 이것이 부처님의 공덕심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우리 모든 수행은 다 극락세계에 증말하자면 이제 그런 광명신을 우리가 회향시킨단 말입니다. 또는 그 극락세계는 이것은, 거기는 이것은 정토장엄 제성경이란 말입니다. 안락이나 또는 정토나 또는 극락이나 똑같은 뜻입니다. 정토는 그야말로 참 모두가 전부 다 같은 금색 광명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도 역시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중생은 바로 못 보니까 더럽게 보이지만은 사실은 하나의 하나의 제 아무리 더러운 것이라 하더라도 역시 바로 보면 다 그것이 이제 금색 광명이란 말입니다.
다시 바꿔서 말하면은 불안의 현미경, 불안의 현미경으로 본다 그러면 그때는 천지 우주가 다 부처님의 광명성입니다. 그러한 정토의 장엄 재성중이라 모든 그야말로 극락세계에서 이제 부처님 광명이 빛나는 그런 데 가서 이제 성인들이 계신단 말입니다. 녹농상제 행정이라 그러한 성인들이 그때는 그야말로 참 모두가 다 이제 연꽃, 금색 연꽃 타고서 그때는 그야말로 참 우리 수행자 앞에 보인단 말입니다. 이것은 주로 우리가 이제 임종 때에 이것은 한 것입니다. 죽을 때 말하자면 닦아가지고서 수행도 많이 하고 또는 염불도 많이 하는 분들이 닦아가지고서 닦아가지고 죽을 때 그때 이제 성중 우리를 마중할 때 말입니다. 그때 이것은 광경을 읊은 것입니다. 녹농상제 행정이라 그런 성중들이 성인의 무리가 그때는 그야말로 참 이렇게 가지고 다 연꽃 타고서 그때는 이제 다 모두가 다 우리 수행자 앞에 그때는 이렇게 보인단 말입니다. 보인단 말입니다. 행자 경이 심하니라. 이것은 이민자입니다. 이민자입니다. 좀 나왔습니다. 행자 경이 심하니라. 수행자가 불법을 수행한 사람이 그때는 갖다가 이제 그런 성자를 보고서 그때는 심하니라. 마음에 환심을 낸단 말입니다. 우리 공부할 때도 역시 무엇인가 하여튼 인간 이상의 힘을 좀 보면은 그때는 환심을 내는 것인데 중생 어두워서 그런 인간 이상의 것을 못 보니까 환심을 못 냅니다. 하나 죽을 때에 닦아가지고서 그냥 우리 나갈 때에 이와 같이 성자가 보이고 말입니다. 극락의 장엄 것이 보이면 그때는 그냥 우리 마음 환심을 낸단 말입니다. 종시 종불 자연들란 말입니다. 우리가 임종 때 죽을 때는 그때는 갖다가 이제 부처님 따라서 그때는 좌연들아 금색으로 이루어진 연화대 그때는 안단 말입니다. 앉아가지고서 일념성대 도불이란 말입니다. 오랜 동안 시일이 경과하지 않고서 그냥 1년 동안에 순간 동안에 갖다가 이제 연화대를 타고서 그냥 이제 부처님의 회상에 우리가 이르러버린단 말입니다. 이것이 상징이지만은 이것이 사실이 상징인 것입니다. 맑은 영혼들은 그때는 역시 지금 여기 있는 바와 같은 말입니다. 성자 가지고 온 연꽃을 타고서 그때는 그야말로 순식간에 갖다 부처님 계신 곳을 우리가 이르러버린단 말입니다. 즉증불퇴 입삼이란 말입니다. 부처님 회상에 이르러서 그때는 갖다 그냥 곧장 바로 갖다가 삼현이 아직 당하고 구경지까지 성자는 못 됐다 하더라도 이제 번뇌를 그때는 안 내키는, 안 내는 자리, 그 자리에 갖다 우리가 이르러버린단 말입니다. 즉증 불퇴 삼현이다. 삼현에 들어서 그때는 갖다 불퇴라, 다시 후퇴가 없단 말입니다. 일일치중, 일일치중 활인만이라. 극락세계 금색광명 연꽃 있는 못이 한두 가지가, 한두 개가 아닌데, 그런 그 무량무변하게 천지 우주에 그야말로 참 무량무변에 흩어지는 그런 연못 가운데서 모두가 다 이제 이렇게 금색 연못이 거기 충만했단 말입니다.
화화종시 왕생이란 말입니다. 그런 충만에 있는 그런 그야말로 못마당, 못에 있는 그런 꽃마당 모두가 다 그야말로 참 다 선행을 닦아서 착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극락세계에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화합, 영합, 영합, 금화, 백천겁이라. 그 한 번 이렇게 딱 지어서 극락세계에 갔다 이제 연꽃 위에 이렇게 이제 한 번 태어난 사람들이 백천겁을 경고한다 하더라도 어찌 이것이 합할 것인가 말입니다. 항시 키워서 그때는 그야말로 참 다시 영생, 그때는 영생은 이제 생명으로 같이 하나가 되어버린단 말입니다. 불고 지옥 수관이다. 불은 지옥 수관이다. 따라서 그런 경쟁은 가만 찰나간도 찰나 순간도 그때는 우리가 지옥을 생각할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강유반자 승년들아, 이 교회가 상당히 의미가 진중합니다. 각기 강유반자 승들아면 각기 갔다가 자기가 탄 갖다가 연꽃을 이제 반자를 그때는 이제 이렇게 남겨놓고 간단 말이죠. 사람은. 자기 혼자만 타는 것이 아니다 말이야. 자기가 갖다가 이제 연꽃, 자기가 타고 있는 그 연꽃을 반자는 두고서 그곳을 가는데 누구를 주는 거 하면 그때는 이제 대야 영부 동행이란 말입니다. 아직은 안 죽었지만은 갖다 사바세계에서 그때는 자기와 같이 갖다가 이제 다르게 닦은 사람들을 그때 주기 위해서 갖다가 이제 연꽃의 반자는 것을 남겨놓고 간단 말입니다. 이 가운데는 심신 미묘한 상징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잖아. 우리 중생은 비록 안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가 안 보이는 가운데 무슨 무량한 그런 높은 세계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저 밑에도 세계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인식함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시야를 더 넓힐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너무 시간이 많이 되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하셨잖아. 그럼 제가 말씀한 말을 간단히 정리를 해서 이 시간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인간으로 있다 하더라도 우리 인간의 마음은 그것은 무량하단 말입니다. 밑에도 무량 또는 갖다 위에도 무량합니다. 지옥도 108지옥이라 또는 126 지옥이란 말입니다. 무슨 무량 지옥이 많이 있습니다. 무간지옥이란 말입니다. 부처 역시 부처 경계는 그야말로 끝도 끝도 없이 무변 무량한 것이 부처의 그런 세계입니다. 이와 같이 위에도 끝도 끝도 없고 또는 밑에도 끝도 끝도 없습니다. 이런 것이 사실도 있고 또는 동시에 그런 요소가 우리 마음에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려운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하나의 행동 이것이 비록 부처님의 행동이 아니다 하더라도 역시 그냥 영향을 미칩니다. 가서 교수님 한 분의 말, 한 분의 말씀 이것이 굉장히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어버이 한 분의 말, 이 말씀이 굉장히 영향이 큽니다.
이런 때는 우리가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말해야 할 것인가 말입니다. 역시 부처님의 무아적인 지혜, 부처님의 심심미묘한 그런 여법의 지혜, 아까 제가 허주에 말씀하셨잖아. 그런 부처님이 그야말로 안면을 볼 수 있는 그런 불안청정의 지혜, 이걸로 봐야만 하기 때문에 바로 보입니다. 그래야만 사물이 전면을 본단 말입니다. 실상을 바로 본단 말입니다. 실상을 못 볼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근본 것은 역시 실상을 보는 것이 제일 근본 문제입니다. 우리 빵보다도 무엇보다도 하여튼 우리 집보다도 무엇보다도 실상을 보는 것이 제일 근본 문제입니다. 입식불반 직명 유사라. 한 번 나간 우리가 숨을 못 들이키는 것은 죽음입니다. 이거 험한 인생이기 때문에 가장 근본 것은 역시 우리 본래 생명 아는 것, 내 참나가 무엇이냐 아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참나를 알기 위해서는 앞서 룬이 말씀하셨거나 내 마음에 있는 그런 열 가지 경계, 이런 경계에서 우리 가짜인 지옥이나 악이나 축생이나 인간이나 또 천상이나 이런 우리가 다 버리고서 참다운 그런 정말 참 내가 없다는 지혜 말입니다. 내가 없다는 그런 소위 말하는 망령된 날로 버리고서 참다운 진짜나 진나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없다고 알아야 합니다. 억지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사실이 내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이 어째서 없는 것인가? 젊은 청년 우리 국가들은 우리가 앞으로 그런 것을 정말 많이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아의 도리를 알고서 참다운 진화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다 그런 것이니까 아무 사이가 혼란스럽더라도 우리는 먼저 선행을 포착하면 안 됩니다. 먼저 참나를 알기 위해서 일도 매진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